이제 각종 요금들이 계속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뭐 외식비도 이제 올라가고, 이제 저녁에 이제 늦게까지 이제 움직이다가 심야에 택시를 타면 이제 뭐 심야 택시비도 이제 올라가고, 각종 이제 요금들이 이제 올라가는 거죠. 심야 택시는 뭐 대책으로 호출료를 최대 오천 원으로 인상한답니다. 뭐 심야 파트타임 허용하고 뭐 이래저래 이제 새로운 이제 방안들을 이제 결국에는 요금 올려줘 가지고 뭐 이제 심야 택시 대란을 해소하겠다라는 겁니다. 근데 이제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뭐 앞으로 앞으로 어떻게 되겠습니까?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점점 이제 택시를 타고 집에 가는 이런 일들이 이제 좀 줄어들겠죠. 왜? 요금이 부담이 되니까요. 뭐 이러면 이제 뭐 야놀자 같은 이런 데가 더 인기를 끌겠죠. 회사 주변에 있는 그 싼 모텔들 이런 데서 차라리 자고 가겠죠. 저도 이제 생각해 보면 이제 예전 직장에서 야근할 때 한 새벽 한 두세 시까지 있으면 어떻게 되냐? 그냥 고참이 여관 잡아가지고 자재요. 왜? 그 고참은 집이 김포였는데 회사는 강남, 김포까지 그 시간에 퇴근하겠다고 집에 갔다가 그냥 옷 갈아입고 오면 그냥 땡인 거예요. 차라리 그럴 거면 회사 근처에 있는 여관에서 자면 그래도 몇 시간 자고 씻고 사무실에 출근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하자고 얘기했던 거죠. 그게 맞는 것 같다라는 거죠. 뭐 앞으로 이러한 일들이 이제 많이 벌어지겠죠. 지금은 택시 요금 인상이지만 그 이게 택시 요금 인상으로 끝나겠습니까? 아닐 것 같다라는 거죠. 뭐 결국에는 택시 요금이 오르고 뭐 택시 기사의 뭐 규제, 뭐 수입을 보장해 준다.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뭐 사람들이 집으로 갈 수 있는 권리를 보장하겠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 어떨지는 좀 두고 봐야 되는 거죠. 뭐 타다 등의 비택시 공급 늘릴 계획이 필요하다라는 뭐 얘기도 있고요. 예. 비택시 허가를 풀고 뭐 수입 일부를 납부하는 기여금을 완화하는 방안도 필요하다고 얘기합니다. 사실 뭐 이러한 대책들이 뭐 소비자하고 택시업계 모두가 이제 불만이라는 거죠. 현실하고 동떨어진 정책이라고 얘기하는데요. 예. 뭐 택시 기사분들은 호출료가 인상이 된다고 해서 수입이 크게 늘지 않는다. 택시기사 처우가 개선되지 않고 뭐 그냥 미봉책일 뿐일 거다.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. 뭐 댓글들이 아마 어떨까 좀 궁금한데요. 이제는 지하철 버스 타고 다니고 긴급상황이 아니면 회식 약속은 차 끝내, 차 끊기기 전에 끝내고 집에 가는 게 필요하다라는 거죠. 택시가 경쟁이 없으니까 비싸지고 특권이 생겨서 휘두르는 거다. 택시, 개인 택시 번호판을 수천만 원에서 억을 주고 사는 게 정상이냐, 뭐 이런 얘기들이 있습니다. 고물가 시대에 일찍 일찍 집에 들어가자. 요금 올린다고 승차 거부가 없어질까? 아니라는 거죠.
우버는 한국 택시료가 너무 싸다고 자기들이 철수한 거랍니다. 뭐 택시가 특권이고 꿀이라 아니라는 거죠. 노인들이 왜 하는 거죠? 돈 버는 게 적지만 그래도 일할 수 있다 이러니까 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. 참 씁쓸한 얘기입니다. 씁쓸한 얘기. 고물가 시대에 돈 쓸 일도 줄이고 일찍 일찍 집에 들어가자 이런 얘기도 하는 거죠. 이제는, 이제는 뭐 사람들이 저녁에 심야에 택시 타고 이제 집으로 가는 일들이 이제 줄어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더 많이 드는 거죠. 뭐 현실적으로 바뀌는 거죠. 뭐 택시 잡기가 어렵다. 택시 기사의 처우가 좀 개선이 돼야 한다. 근데 그 어느 누구도 손해보지 않고 부담하지 않고 해결될 일은 없다라는 거죠. 밤에 택시가 안 잡히는 이유는 택시 숫자가 부족해서가 아니라 개인 택시든 사업 택시든 기사들이 밤에 운행을 안 해서 일어나는 거다. 밤에 나와서 고생만 하고 벌이가 만족스럽지 못하고 생각해서 안 나오는 건데 이걸 해결할 수 있는 건 정부가 강제하거나 아니면 기사들에게 운행할 수 있는 메리트를 제시해야 된다. 요즘 시대에 정부가 강제적으로 밤에 운행할 수 있게끔 하는 건 한계가 있다. 요금을 어느 정도 보장해주는 정책을 쓸 수밖에 없다. 택시기사든 누구든 이제는 대부분의 국민들이 뼈 빠지게 일하려고 하지 않고 어느 정도의 삶을 만족, 삶의 만족을 누리면 뭐 일하려는 추세니까 호출비 인상해라 이런 얘기들도 있습니다. 뭐 심야에 술 먹을 돈은 있고 이천 원 오른 호출료는 아깝다고 징징대냐 이런 의견들도 있고요. 돈이 없으면 적당히 대중교통 있을 때까지만 먹고 집에 가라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. 심야에 늦은 시간까지 술 마시고 집에 가는데 택시비 일, 이만 원 생각 안 하고 마시냐. 뭐 소주값은 아깝고 안 아깝고 택시비는 아깝냐 뭐 이런 얘기들도 많죠. 돈은 많이 벌고 싶고 소비는 적게 하고 싶은데 참 그게 쉽지 않더라는 거죠. 뭐 선진국의 대부분이 밤 아홉 시만 돼도 도시 대부분이 조용하다 뭐 이러는 게 아마 앞으로 일어날 일 같습니다. 뭐 이게 현실인 거죠. 물가 오르고 밥값 오르고 택시비까지 오르고 이래저래 하면 뭐 우리의 삶의 수준이 모습들이 점점 더 바뀔 거라는 거죠. 늦게까지 하는 회식 문화가 사라지고 가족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지겠죠. 뭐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. 가능하면 점심 약속하고 짧고 굵게 만나고 꼭 밤에 만나면 사고가 나니까 술 먹고 늦게 다니다가 사고 나고 이럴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자라는 거죠. 비싼 술, 비싼 음식, 비싼 커피는 먹으면서 택시비는 없다. 뭐 일찍 집에 가서 씻고 자는 게 낫다라는 거죠. 맞는 얘기입니다. 예.
뭐 택시 요금이든 뭐 배달이든 배달비든 뭐든 참 뭐 누가 맞고 누가 틀리고 누구는 이득을 보고 누구는 손해를 본다 이런 것보다는 뭐 수요 공급의 법칙에 따라 바뀌어가는 것 같습니다. 뭐 요금이 되게 싸고 아주 만족스럽게 누릴 수 있는 것들이 이제 점점 더 줄어든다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. 뭐 그동안에 한국은 자영업자들의 과당 경쟁으로 싼 외식비를 누리며 살아왔죠. 근데 이제 물가가 오르고 코로나 팬데믹 터지고 이제 자영업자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. 뭐 당연히 외식하는 외식 비용도 늘어나죠. 택시 업계도 마찬가지 같습니다. 돈벌이가 안 되는데 누가 나와가지고 악착같이 일할 사람 없죠. 게다가 택시가 심야에 줄어들면, 운행하는 택시가 줄어들면 당연히 타려고 하는 사람들의 요금 부담은 더 늘어날 것이고요. 뭐 결국에는 시장 상황에 따라서 어느 정도는 바뀌어가는 것 같습니다. 다만 과도하게 뭐 택시 회사나 이런 곳에서 폭리를 취하거나 뭐 고객들에게, 소비자들에게 혹은 택시기사에게 뭐 많은 부담을 전가시키는 이런 것들은 못하게 하려고 정부가 있는 거잖아요. 아무쪼록 제가 이런 상황들을 잘 모릅니다. 다만 이제 뉴스의 내용과 댓글의 내용들을 말씀드렸습니다. 뭐 확실한 건 아마 앞으로 택시 요금이 좀 인상이 될 것 같다. 그리고 뭐 늦은 시각까지 심야까지 회식을 하는 경우가 줄어들지 않을까 이렇게 추정해 볼 뿐입니다. 아무쪼록 아무쪼록 보통 사람들의 부담이 점점 더 커지는 것 같다 라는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